따라서 박근혜 대통령은 이 시점에서 어떻게 해야 되느냐. 아, 정말 절치 부심의 힘으로 자신을 극복해야 된다. 우선 자기와의 투쟁에서 이겨야 된다. 그래서 에, 당장 그 지금 여야가 협상에 들어간 그 총리 인선에 있어서 박근혜 대통령의 정체성을 송두리째 에, 그 무시하는, 백지화하는 그런 인선은 절대 받아들이면 안 된다. 네. 우리가 그렇게 하려고 박근혜 대통령을 대통령으로 세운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야당의 협조를 구할 수밖에 없는 참 어려운 상황이라 하더라도 정말 얼토당치도 않은 무슨 사람을 박근혜 정부의 총리로 세운다? 이것은 아니다. 이거 보는 거예요.
예.
네, 이것은 아니다. 제가 이것을 강조할 수밖에 없는 것은 뭐냐면 야당의 협조를 우리가 의회 민주주의를 하는 대한민국이기 때문에 참 국회에 대해서는 이루 말할 수 없는 참 험담과 욕을 퍼붓, 퍼, 퍼붓지 않을 수 없는 상황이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야말로 무슨 좌파의 상징적인 인물, 종북의 상징적인 인물, 친북, 반미의 상징적인 인물을 틀림없이 들고 나올 겁니다. 제가 볼 때는
음.
어림없는 소리예요. 어림없는 소리입니다. 흔히 좌파, 친북, 종북 어떤 사람을 들고 나올지 모르겠어요. 이른바 좌파 진영에서 틀림없이 총리를 내세우지 않겠습니까? 예컨대 무슨 얼토당토 않은 그런 사람을 뭐 좌파의 원론이 어쩌고 해가지고 지금 나오고 있지 않습니까? 지금 보니까 문재인 씨가 아 뭐 부르니까 그 좌파의 원로들이 혹시 나 총리 안 시켜주나 해서 지금 주르르 모이더라고요.
음.
신 대표. 예?
예.
참 내가 그거 보면서 야, 참 저분들, 에? 문재인 씨가 혹시 자기 총리로 또 천거할 것 같아가지고 지금 물러들고 있더라고요. 제가 볼 때는 그분들은 전혀 아닙니다.
맞습니다.
정말 그분들 총리 시키면요, 보수 우파들 뒤집어지는 상황 옵니다. 그건 아닙니다. 누굴 시켜야 되냐? 정말, 정말 국가관이 확실하고 어떤 위기 상황에 왔을 때 정말 사심 없이 결정을 내릴 수 있는 사람이 아니면 절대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해서는 안 되는 겁니다.
뼛속까지 우파인 사람. 네.
지금 말이죠. 박근혜 대통령이 임명장 주는 사람입니다.
네.
천만의 말씀입니다. 지금. 대통령이 박근혜입니다. 지금. 그런데 무슨 좌파, 친북, 종북, 반미 인사가 원로라고 해가지고 야당이 추천해서 새누리당이 틀림없이 아마 흐물흐물 오케이 해줄 텐데 이거 단호히 거절해야 됩니다. 그래야만 힘이 생깁니다.
예.
그래야만 역시 박근혜구나. 역시 박근혜구나. 박근혜 대통령이 어? 설령 실수를 했다 하더라도 그래도 박근혜구나. 박근혜 독하구나. 박근혜 독하다는 말만 나오면, 국민 소리 나오면 박근혜 대통령 재기할 수 있는 거고, 야, 우리가 정말 선택 잘못했구나는 말이 또 나온다면 저는 희망 없다고 보는 거예요.
음.
그렇게 되면은 정말 하야할지도 모릅니다. 총리 임명하는 문제, 박근혜 대통령이 재기할 수 있느냐 없느냐 하는 결정적인 계기가 됩니다. 뭐냐? 박근혜 대통령은 국민을 믿고 자신을 찍은 사람을 믿고 박근혜의 정체성을 확실히 지켜야 됩니다.
예.
네.
좋은, 좋은 말씀이십니다. 자, 또 기쁜 소식 또 전해드려야 되겠습니다. 물론, 신의 한 수가